선생님 요새 이혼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
그럼 이혼했다가 재혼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.
음.
과연 그 사람들은 재혼을 했을 때 잘 살 수 있을까요?
그런 분들이 있어요.
어, 그래요?
어. 미안하게도 그놈의 사주팔자가 내가 태어나기 전에 벌써 정해지잖아.
네.
그 사주팔자 중에 <clears throat> 내가 갖고 있는 운기가 한 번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면 굉장히 잘 사는 수가 있어. 이런 분들이 있어요, 간혹.
아, 태어나기, 타고나기를요?
음, 타고나기를.
어,
내수에 원 남편, 그게 처혼, 초혼에 못 살고 재혼했을 때 잘 살아지는 팔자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분들은 초혼에 꼭 이혼해야 돼.
음,
두 번째 재혼해야 돼. 재혼하면 잘 살게 돼요. 우선 자식이 딸려 있건 어쨌건 재혼한 부부 자체가 잘 살아져. 집안도 살고. 자, 근데 이혼은 했는데 재혼을 하면 안 되는 분들도 있어.
아, 그래요?
어.
어떤 분,
진짜 타고나기를 남편복 마누라복이 없는 분들. 만나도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는 분들. 요새 이혼 늘잖아요.
네,
이혼 늘죠. 그러면 이혼한 건 한 번 실수니까 말고라도 두 번 재혼을 한다든가 재혼할 생각이 있으면 상담을 꼭 받고 해라. 역시나 궁합 봐라. 내 팔자를 보든가 내 궁합을 보든가. 왜? 어떤 분은 남편이 아니라 <clears throat> 애인으로 둬야 복이 있는 분들이 있어.
음,
애인일 때는 되게 잘해줘. 내 남편만 되면 안 해줘. 사랑을 주든가, 사랑을 주면 돈을 안 주든가, 돈을 주면 사랑을 안 주고 바람을 피든가. 아, 그러면 결혼 뭐 하려고 또 해. 안 해야죠. 그죠?
맞습니다.
그래서 내가 과연 재혼을 해서 잘 살 수 있는가 없는가, 아니면 재혼을 하지 말아야 되는가. 그죠?
네,
어떤 분들은 애인 덕이 있어, 남자 덕이 있어. 남편 덕이 아니라 남자 덕이. 그럼 남자 덕 보면 되는 거야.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어떤 덕을 보냐면 그냥 애인으로만 두고 같이 맞춰서 하는 거지. 그럼 나는 혼인신고 하지 말라 그래. 안 하면 애인이잖아. 남편 아니잖아. 그지?
맞습니다.
그죠?
네,
근데 재혼을 하면 복을 받는 분들은 꼭 재혼을 해야 돼. 그분들은 남편 덕이 있는 거야. 남편 덕이 있는 거야. 초혼에 없었어도 두 번째 있는 분들이 있어. 근데 그걸 놓치는 분들이 있다. 무서워서 한번 실패받기 때문에. 내 팔자가 이래 이래가지고 재혼을 못 하려고 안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. 그 남자가 그렇게도 좋은데도.
돈이 많고 적고 나를 도와주고 안 도와주고가 개념이 아니라니까. 나한테 사랑을 주고 우리 서로 맞춰서 잘 상승해 나갈 수 있는 기운을 갖고 있는 분을 만나는 분들이 있어. 근데 그런 분들은 자기네들이 안 하려 그래. 그럼 재혼하면 안 되는 분들은 자기네들이 꼭 재혼을 하려 그래. <laughs> 웃기지 않아요?
네.
고생하는 팔자인 거라 그게.
음,
그게 고생하는 팔자야. 이해되셨죠?
네.
또 내가 남의 자식을 키워야 되는 팔자를 갖고 있는 분도 있어.
아,
그럼 남의 자식 데려다가 키워, 사람들 눈으로는 남의 자식 키운다고 뭐라고 하는데 그 자식을 키우면 키울수록 잘 되는 거야.
아, 그래요?
내, 내 운, 내 조상이 나한테 그 자식 데려다 내 죄를 갚아다오 하는 숙제를 줬기 때문에 그래. 남의 자식 키워야 되는 팔자가 어떤 팔자인 줄 아세요? 학교 선생님 팔자야.
아,
뭘로 키워? 공부로, 인성으로. 선생님들 못 먹고 살아요? 잘 사시잖아.
네.
그죠?
어, 맞습니다.
그런 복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.
어,
그러면 직업군을 남의 자식을 키워야 되는 분들을 선생님 쪽으로 잡아주면 결혼도 잘하고 남의 자식도 잘 키우고 나도 잘 되고,
와, 네.
그죠? 어, 그런 팔자들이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재혼을 한다, 재혼을 안 한다. 일단 한번 초혼의 실패를 봤으면 상담을 받아라.
음,
내 고집대로 가지 마라. 이러면 바뀌어요. 바뀝니다. 됐나요?
네. 선생님, 그리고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.
음.
그 재혼에 대해서 그 인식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아요. 그런 분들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옛날에는 진짜 이혼하면 큰일이 난다고 생각을 해서 무슨 여자가 죄진 것도 아니어서 여자가 나 죽었어 하고 맞춰 살았잖아. 옛날에는 사회 자체가 이혼이 문제였잖아. 이혼하면 큰일 나는 줄 알고. 요새는 세상이 바뀌었잖아요. 세상이 바뀌었죠.
네.
재혼은 하되 두 번 실패는 안 봐야 되니 심사숙고하라는 거지.
음,
이 사람하고 나하고 어느 정도 맞춰보고 진짜 이 사람한테 자식이 달려있다고 하면 자식하고 내가 그 자식을 내 자식으로 품을 수 있는지, 내가 진짜로 욕심 없이 키워줄 수 있는지, 사람 하나만 보고 결혼하는 건 아니잖아. 그 가족들을 다 봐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두 번째는 되게 심사숙고해서 하긴 해야 되는데 요새는 <clears throat> 어차피 혼자 못 사니까 재혼은 하되 심사숙고해라. 굳이 밀어내려고 할 필요도 없고 굳이 받아들이려고 할 필요도 없고 내가 나를 돌아보면 될 것 같아. 내가 그만한 역량이 되나 안 되나. 이거 하고 재혼을 한다 그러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요?
맞습니다.
그죠?
네.
재혼하셔도 돼.
왜 길고 긴 세월을 혼자 살아. 음과 양, 양과 음인데 자연의 이치인데 그게 나쁜 건 아니야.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자신이 있을 때 한다고 하면.
아,
초혼이야 못 모를 때 하는 거고, 재혼은 두 번째니까 이제 철이 들고 하는 거니까. 그래서 고민하는 것들 아닐까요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